오늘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백삼십 편 오 절로 그 팔 절 단락의 말씀입니다. 시편 백삼십 편은 이제 일곱 개의 참회시 중에 하나로서 이제 개인이 죄를 짓고 하나님 앞에 굉장한 탄식을 하는 거죠. 죄로 인해서 엄청나게 큰 고통을 받고 있으니까 하나님께 부르짖는데 하나님께서 그의 죄를 용서해 주시고 그를 원래대로 회복시키실 것을 이제 확신하고 있는 찬송이에요. 신앙 고백의 찬송이죠. 그래서 그것을 이용, 그러한 것들 때문에 이제 주변 사람들에게 간증을 하는 거예요. 은혜가 이렇게 풍성하신 하나님을 함께 같이 내가 의지하듯이 의지하라, 이런 거를 이제 간증하는 것이 뒤에 어, 뒤편 단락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백삼십 편 이제 오 절로 육 절 말씀이 하나님에 대한 기대예요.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 하도다. 그러니까 이제 자기가 죄를 졌는데 죄를 지어서 그냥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징계하심으로 가장 낮은 곳, 거의 죽음의 문턱까지 와서 하나님께 이제 울부짖는데 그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는 분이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은. 그래서 이스라엘은 사실은 그 죄를 지으면 그 제사장에게 이제 제물을 끌고 가서 고백하고 하나님께 속죄 제사를 드리는 그런 이제 그 우리 속죄 제사 제도를 갖고 있고 제사장 제도를 갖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걸 다 알고 하나님께서 죄를 용서해 주신다는 걸 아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호와를 기다리는 일이 이제 주의 말씀을 바라는 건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네 죄가 사함 받았도다. 우리 이거 이제 그 예수님이 오셔서 복음을 전하실 때 중풍병자 같이 이렇게 걷지 못하는 다리 저는 봤을 때 네 침상을 들고 걸어가라 하는 것하고 네 죄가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 중에 어느 게 더 쉽냐 이 말이에요. 네 죄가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런 말은 하기가 쉬워요.
이 바리새인들이 볼 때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사람들한테. 근데 예수님이 먼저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누구이기에, 응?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그런 말씀을 하냐, 신성모독이다 이렇게 생각하니까 예수님이 예, 얘들아, 응? 응? 네 죄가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거하고 침상을 들고 일어나서 걸어가라 하는 거하고 어느 게 더 쉽겠느냐? 그러니까 인간이 보기에는 침상을 들고 일어나서 걸어가라, 이거 기적이에요. 그거 굉장히 어렵죠. 근데 그거는 네 죄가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일보다 훨씬 쉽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 편에서 보면 네 죄가 사함을 받았느니라, 이거 하나님도 죄 쉽게 사함을 선언 안 하신단 말이에요. 근데 인간은 이거는 네 죄가 사함을 받았느니라 하는 말은 말로만 립 서비스잖아요. 한마디로 그냥 하면 끝난 거예요. 그냥 진짜는 죄가 용서받지 못한 거죠. 인간이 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인간이 침상을 들고 일어나서 걸어가라는 건 기적이잖아요. 그거는 능력이 있어야 보여주는 거예요, 인간이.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 본질이 뭐냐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실 때 죄를 사할 수 있는 건 여호와 하나님 한 분 외에는 없는 거예요. 예수님이 여호와 하나님 그 속에서 역사하시는 거죠. 그래서 여기도 이게 그러니까 이런 생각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겐 일찍부터 죄를 용서하실 분은 하나님이시고 그분은 우리가 회개하면 용서해 주신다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선언을 바란단 말이야. 네 죄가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 간절히 사모하는 거예요. 근데 그 죄를 지은 사람에게 가장 중요한 게 이제 이런 확신이죠. 하나님이 네 기도를 들으시고 네 죄를 용서해 주셨구나. 근데 얼마나 사모하는가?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린다 이 말이에요. 이제 이거 저도 옛날에 그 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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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초라고 그러죠. 그 막사를 바깥에서 이제 그 보초를 서는데 굉장히 힘들죠. 졸리고 힘들고 춥고 막. 근데 빨리 그 시간이 지나가기를 바라는 거예요. 빨리 그 시간이 지나가서 교대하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게 그러니까 얼마나 간절한지 몰라요, 진짜로. 그러니까 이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리는 것, 파수꾼은 해가 뜨는 순간에 이제 파수꾼의 그 임무가 바뀌잖아요. 야간에 쓴 사람하고 그다음에 아침에 해 떠서 이제 주간에 불침번 서는 사람이. 이게 그러니까 이 시간이 외롭고 힘들고 춥고 그럴 때 무섭기도 하고 불안하기도 하고 두 눈을 부릅뜨고 어디서 무슨 소리가 들리는 건 봐야 되니까 적군이 누군가 들어올 수도 있고 얼마나 이게 무섭고 두렵고 그리고 힘든데 그냥 목숨이 자기 죽으면 제일 먼저 죽는 거죠. 뭐 그냥 저기 그러니까 예, 이거 이런 거 생각하면 빨리 날 밝기를, 그거 외에는 딴 거 아무것도 없어요. 이게 그런 얘기예요. 그냥 오로지 간절히 바라는 것, 동이 틀 때. 근데 이 다행히 파수꾼이 동이 트는 것, 아침을 기다리는 게 이게 음? 동이 트면 성취가 돼요.
하나님 간절히 바라는 사람 어떻게 되죠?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리는 것보다 더 빨리, 그것도 파수꾼 매일 동이 터서 그 간절한 바람, 그게 성취가 되는 것처럼 내 영혼도 내 영혼도 하나님 내 죄가 사함 받았느니라 하는 것보다도 더 간절하게 그런 일이 어떻게 돼요? 응? 반드시 이루어진다 이 말이에요. 동이 트듯이. 그래서 간절한 사모함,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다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그걸 자기는 확신을 하니까 그 다음에 주변 사람에게 간증을 하면서 같이 하는 겁니다. 그게 칠 절로 팔 절이에요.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하나님이요 인자하심이 있어요. 헤세드. 음? 그 다음에 자비와 긍휼, 헤세드. 거기에다가 또 죄까지도 용서해 주셔요. 그게 하나님이 가지고 계신 기본적인 성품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이스라엘은 이런 하나님의 성품을 출애굽 시절서부터 오늘 이 기도를 하는 때까지 수없이 많이 겪어오고 간증도 어마어마하게 많습니다. 성경이 다 그러잖아요. 응? 그래서 대가를 치르고 누구를 구원하는 게 이제 구속, 속량이라는 말이에요. 속량. 이 하나님께 죄를 용서받기 위해서 희생제물을 끌고 와야 돼요. 와서 말로만 회개하고 이런 속죄제사제도가 아니었잖아요. 제사제도가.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죄 없는 짐승의 피, 생명의 피, 죄를 거기에다 넘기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걸 어, 태워서 다 하나님 앞에 향기로 드리면 그걸 받으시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제사 제도를 마련해 놓으셔서 속량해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야, 내 죄도 이렇게 하시는 분이 여러분도 다 그렇게 하실 것입니다. 필요하다면 그 값을 하나님께서 치르시면서까지 자기 백성을 구원한다 이 말이에요. 예, 하나님은. 그러니까 참으로 인자하신 분이다. 우리가 사람이 의지할 수 있는 구세주요 구원주다. 이스라엘이 주님을 의지하면 여호와 하나님 반드시 그들을 모든 죄악에서 구원하실 것이다. 그러니까 여호와를 소망하라. 이렇게 이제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누구든지 주님을 의지하는 자는 반드시 구원을 얻을 것이다 라는 확신 속에서 권면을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개인의 구원의 확신, 개인의 죄의 속량의 확신 속에서 하나님 공동체, 주변 사람들도 더불어 같이 자기와 같이 여호와를 바라고 찬송함을 권면하고 있는 데까지 나아가고 있음을 봅니다. 주님이 우리 아버지, 우리의 곤고한 아버지 이 환경, 또 처한 어려움, 모든 질병 이런 거에서 자유케 하옵소서. 우리를 아버지 하나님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내 입술에서 찬양과 간증이 나와 믿는 자들에게 위로가 되게 하시고 온 세상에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도록 아버지 역사하시옵소서. 도와주옵소서. 속히 역사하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